왜 나만? 절망의 파도 앞에 선 딸. 딸의 뇌종양 소식에 세상이 무너져 내렸던 엄마 이지안. 그녀는 마음을 다잡고 서둘러 수술 날짜를 잡지만 딸 효리의 마음은 굳게 닫혀 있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왜 살아야 할지 시간이 필요해. 엄마의 재촉에 효리는 그동안 억눌러왔던 설움을 터뜨립니다. 남들만큼 해서는 결코 남들처럼 살 수 없었기에 코피를 쏟아가며 버텨왔던 지난날들. 그 처절한 노력의 끝에서 마주한 것이 시한부 선고라는 사실에 그녀는 절망합니다. 내가 필요할 땐 왜 옆에 없었는데? 왜 나만? 엄마를 향한 원망과 세상을 향한 절규가 뒤섞인 그녀의 외침은 결국 스스로를 바다에 던지는 극단적인 선택으로 이어지며 보는 이들의 가슴을 미어지게 했습니다. 그러나 모녀의 모습을 지켜보던 보현이 효리를 구해냅니다. 호구가 아니라 로맨티스트야. 엄마의 가슴 아픈 진심. 모녀의 갈등은 돈 문제로 또 한 번 폭발합니다. 엄마가 장 반장에게 삼천만 원이라는 거액을 빌려준 사실을 알게 된 효리는 분노에 휩싸여 그를 찾아갑니다. 하지만 끼니도 제대로 챙기지 못하는 아이들과 탕수육 한 그릇으로 팔순 잔치를 하는 그의 비참한 현실 앞에서 효리는 말을 잃습니다. 그제야 엄마 지안은 자신의 삶의 철학을 털어놓습니다. 사람 살리는 게 뭔지 알아요? 사람. 자신을 버리고 간 엄마 때문에 힘들었을 때 곁을 지켜준 친구 덕분에 살아남을 수 있었고 그렇게 남겨진 친구의 딸 효리를 거두게 되었다는 가슴 아픈 과거. 그녀가 사람을 믿고 기적을 리사이클링하려는 이유는 자신이 바로 그 기적의 수혜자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낡은 집 한 채 기적을 짓는 엄마의 사랑. 지안의 진심은 또 다른 기적을 낳았습니다. 모녀의 사정을 알게 된 장 반장은 돈 대신 자신의 어머니가 남긴 낡은 농가 집문서를 건넵니다. 그 순간 지안은 전원주택에서 새로운 삶을 살고 싶다던 딸의 꿈을 떠올립니다. 그녀는 망설임 없이 잡초가 무성한 폐가로 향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남은 시간 동안 딸이 가장 행복할 수 있는 효린의 집을 짓기로 결심합니다. 이는 단순히 집을 짓는 행위를 넘어 딸의 마지막을 가장 아름답게 만들어주고 싶은 엄마의 숭고하고도 처절한 사랑의 표현이었습니다. 엇갈린 인연의 재회, 그리고 새로운 시작. 한편 청해 마을에서 지안은 까맣게 잊고 있던 첫사랑 류정석과 운명처럼 재회합니다. 과거 서울말을 쓰는 다정한 그에게 첫눈에 반해 거침없이 직진했던 소녀 지안. 엇갈린 세월을 지나 다시 마주한 두 사람의 인연은 앞으로 이들 모녀의 삶에 또 다른 변수가 될 것을 예고하며 새로운 이야기에 대한 기대를 더했습니다. 시한부 딸과 싱글맘 엄마 그리고 까칠한 건축가 아빠와 그의 아들, 이 네 사람이 함께 만들어갈 첫 사랑은 이제 막 진짜 시작을 알렸습니다.